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라이프트럭TV 어, 추석 연휴 어, 잘 보내고 이제 지금 추석 연휴 쉬고 첫 발이 지금 허치슨 간만에 상차해 가지고 한쪽에 빼놓고 콘 잠글라고 하면서 어, 영상 열었습니다. 자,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가면서 어, 추석 연휴 보낸 이야기도 좀 하고요. 자, 복덩이 이렇게 상차해 가지고 한쪽에 뺐습니다. 콘 잠그고 출발합시다. 복덩아, 한 며칠 놀아놓으니까 좀 이제 컨디션 좋아졌지? <laughs> 장갑 좀 치고 허리가 아플 정도로 푹 쉬었습니다. <laughs> 다행히 오전에 빗방울이 조금 지더니 오후에는 그쳤어요. 날씨가. 이게 도착지는 이천, 이천 물류창고 내일 아침 아홉 시 착이고요. 중량이 이게 십팔 톤, 십팔 톤. 조금 우리 이천 물류창고 짐 치고는 조금 무거운데요. 살살 올라가야죠. 추석 연휴 보내고 첫 발이 올라갑니다. 이번 주는 뭐 오늘이 목요일이고 내일이 금요일이라 이번 주는 딱 이거, 이거 한 마리 딱 나오겠네요. 자, 가면서 또 이야기 좀 하면서 가겠습니다. 자, 내비 찍었는데요. 삼백삼십삼 킬로미터, 아홉 시 십삼 분 도착 예정. 자, 자, 이천 물류창고 아홉 시 착으로 출발! 자, 게이트 진출하겠습니다.
진출. 코스는 제가 아는 코스대로 부산 톨게이트 진입해 가지고 상주영천에서 상주영천 타고 낙동 분기점에서 중부 내륙 타고 쭉 올라가겠습니다. 그래서 서여주 아이씨 내려가지고 국도로 찾아 들어가겠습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삼백 미터 앞 오 점 팔 킬로미터 일 시간 좌회전입니다.
우회전. 어, 트럭들이 이제 좀 보이는군요. 아까 제가 올 때는 트럭들이 별로 없었는데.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자, 짐이 무거우니까 천천히 안전하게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 요번에는 막 공휴일이 낑기고 법정 공휴일이 낑기고 이래가지고 대체 경호일 막 이래가 추석 연휴가 상당히 길었죠. 지금 저도 일주일, 딱 일주일 만에 운행 나왔네요. 이일날, 이일날 저녁에 주차 파킹 시키고 오늘 나왔으니까, 오늘 구일이니까 일주일 만에 나와서 운행합니다. 신호 바뀌었다. 조금 집에서 빨리 나왔습니다. 일부러. 하도 뭐 어디 다른 데 연휴 때 움직이지도 안 하고
버스형 과속
집에서 쭉 시간을 보내고 뭐 동네 비상 가고 이래가지고 지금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사십오 분인데요. 이게 일찍 나온 이유가 한 일주일 동안 쉬어, 일주일 동안 쉬어놓으면서 차에 와서 시동을 중간에 한번 걸어주려 하다가 그냥 차에 안 왔거든요.
잠시 후
왜냐? 배터리 때문에, 배터리 때문에 중간에 한번 걸어주려고 나와서 걸어주려고 마음을 몇 번 먹었었는데, 아, 귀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주일 동안 쉬어놓으면은 또 혹시 방전돼 가지고 시동 안 걸리면 어쩌나 그런 또 내심 걱정도 하고 이래가지고 그래 오늘 좀 빨리 나왔어요. 만약에 캄캄할 때 나와가지고 안 돼버리면은 방법이 없어지니까 잘못하면 물량 이거 수송해야 되는데 다 연휴 노는 날이라 또 점프하는 데 없고 이러면은 골치 아프고 이래가지고 그거 신경 쓰고 그냥 일찍 나왔죠. 나왔는데 배터리 체크해 보니까 이십오 점 일 나오더라고요. 이십오 점 일 볼트 수가. 그래서 시동 거니까 완빵으로 걸리더라고요. 왜냐하면 배터리가 갈아인 지 일 년이 안 됐거든. 일 년이 아직 안 돼가지고 저도 뭐 안 걸린다고 생각은 안 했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갖고 만약에 저녁 늦게 안 걸리는데 어디 점프할 데도 없고 이러면은 골치 아플까봐 일찍 나왔죠. 원래 좀 예년 같았으면 제가 중간에 한, 한 번은 와가지고 시동 걸어주고 워밍업 시켜주고 그래가 갔을 건데, 아, 요번에는 이상하게 나오기 싫더라고요. 그래 그냥 복덩이 혼자 외롭게 일주일 동안 서가 있었죠. 자, 동서, 동, 동, 동서고가도로라고 이야기하려 했다. 도시고속도로. <laughs> 도시고속도로 진입로 진입했습니다. 대행램프. 일주일 만에 나와가지고 그냥 얼떨떨한가 봐. 정신 차려! <laughs> 라이프트럭TV. 도시고속도로 여기 합류되는데 여기서부터 밀리네요. 이제 연휴 쉬고 다들 각자 이제 집으로 직장으로 다 이동하겠죠. 도시고속도로가 교통량이 좀 많습니다. 날도 살 어두워질라 하는데 구름이 막 먹구름이 많이 낀게 가지고 더 빨리 지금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명절 쉰다고 장시간 쉬었다가 이렇게 운행하면요, 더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게 운전을 이래 참 복덩이하고 같이 이렇게 오래 하지만 며칠 이렇게 쉬고 나오면은 서먹서먹해요. 뭐 몇 시간만 또 쭉 하다 보면 그냥 몸이 알아서 다 이제 반응을 하긴 하는데 이럴수록 조심해야 됩니다. 완전히 워밍업 될 때까지. 아, 이 차선이 우측으로 빠지는 차선이 밀리구나. 일 차선으로 들어가야 되겠는데 자, 이제 도시 고속도로 밀리는 구간 뚫고 나왔고요. 어두워지기 전에 조금 더 영상을 담기 위해서 또 주저리 주저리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 긴 연휴 동안 뭐 좀 알차게 보내셨나요? 뭐 해외 여행 다녀오신 분도 계실 거고, 뭐 국내 여행 다녀오신 분도 계실 거고, 날짜가 워낙 길어 가지고 많이 있을 걸로 예상되는데요. 저는 요번에는 그냥 완전히 집콕 했습니다. 집콕. 아, 왜냐하면은 구월 마지막 주부터 일이 잘 안 되고 또 시월 달에 이렇게 막 일주일씩 이렇게 쉬어버리고 또 시월 달에 결혼식이 두 건이나 있어요. 집안에. 그래가지고 여러모로 막 이게 돈이 나갈 일은 많은데 또 일이 제대로 안 풀리고 또 이런, 이런 식으로 연휴 때 못하고 이래가지고 조금 쓰는 거를 줄이자 그런 마음으로 그냥 집에서 그냥 보냈습니다. 가까운데 그냥 뒷 동네 뒷산 산책 가고 뭐 앞에 온천천 좀 걷고 그런 식으로 계속 집에서 그냥 맛있는 거나 먹고 그냥 <laughs> 한 이 킬로그램 불었어요. 한 이 킬로그램 몸무게가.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시작.
아까 나오면서 사오하고 재보니까 다음 주에, 이번 주는 이제 한탕 갔다 와서 다음 주에 이제 또 일 좀 하고 하면은 이 킬로그램 빠지겠죠? <laughs> 저는 하여튼 연휴 때 그랬습니다. 그 쇼츠, 쇼츠는 계속 하루에 한 편씩 올렸어요.
시속 팔십 시집 지점
그래서 운동 가고 산책 가고 하면서
일 킬로미터 앞 터널 진입.
다들 보셨겠죠? 좋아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또 응원도 해주시고 그래가지고 저는 기분 좋았습니다. 어쨌든 뭐 연휴 다들 즐겁게 보내셨기를 바라고요.
터널 진입.
또 저는 꾸준히 영상 하루에 한 편씩 꾸준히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날이 이제 가로등도 불이 들어오고요. 오륜터널 앞에 왔습니다. 저 가다가 건천 휴게소 가서 좀 쉬고 아예 그냥 거기서 쉬었다가 새벽에 초저녁 잠이 저는 많기 때문에 새벽에 갈까 그 생각도 있습니다. 일단 건천 휴게소까지 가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계속 가도 지금 이제 연휴 끝나고 막 그 경기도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차들이 고속도로 중간중간에 밀릴 거야.
삼백 미터 시속 팔십 킬로미터
물론 날이 많이 길어가지고 다들 분산해서 가기 때문에 안 밀릴 수도 있는데 괜히 뭐 가다가 차 밀리고 하면은 그렇고 하니까
삼백 미터 앞 직진
그래서 건천휴게소까지 가서 한번 보고 판단하려고 합니다.
주행하세요.
저녁은 뭐 집에서 음식 한 거 좀 싸가지고 왔어요. 싸가지고 왔으니까 그거 빨리빨리 먹어 치워야 되니까 저녁은 그걸로 그냥 대충 먹고 그래 가려고 합니다. 자, 부서 아이씨 왔습니다.
직진
여기는 급커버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비 오고 하면은 여기 꼭 트레일러 사고가 나요.
잠시 후 직진 방향 경보고속 입구로 진입하세요.
날은 지금 구름은 먹구름은 많이 낀겠는데 비는 일기예보상 안 온다 했거든요. 안 온다 했는데 모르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비 소식이 한 며칠 동안 있고 이래가지고, 그리고 계속 지금 부산에도 연휴 동안 계속 비가 왔다리 갔다리 쨍쨍한 햇빛 난 날이 별로 없었어요. 장시간 햇빛을 낮에 쫙 비춘 날이 별로 없었어요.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하튼 요번 연휴는 길면서 날씨가 그랬어요. 여하튼 자, 부산 톨게이트 왔습니다. 천천히 들어갑시다. 무거우니까. 자, 부산 톨게이트 화물하이패스 진입. 자, 현재 시간은 여섯 시 팔 분. 자, 여섯 시 팔 분이고요.
건천휴게소까지 쭉 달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육 분인데요. 건천휴게소 앞에 왔습니다. 트럭들은 거의 없고요. 트럭은 제 혼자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오는데 트럭 탱크로리 한 대 봤어요. 한 대. 조금 내가 일찍 나서 놓으니까 그런가 봐요. 휴게소에는 그래도 트럭이 몇 대 있네요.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옆 직진까지 직진입니다.
컨테이너 트럭 한 대 있고 wing body 트럭 한 대 있고 두 대 있네, 두 대. <laughs> Wow, wow, wow. 일자로 돼버릴까? 여기 나가는데 여기 제일 앞쪽에 일자로 돼버리면 되겠네, 그죠? 여기 대놓고 푹 쉬었다가 한숨 자고, 자, 이렇게 대놓고 한숨 자고 새벽에 가야 되겠어요. 지금 교통량이 상당히 많아요. 올라오다 보니까 트럭은 없는데 승용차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요리 대놓고 저녁 대용으로 좀 챙겨 먹고 쉬겠습니다. 이 물 좀 떠가 왔습니다. 차에 있는 게 오래돼 가지고. 복덩아, 이거 좀 쉬다 가자. 나가는 쪽 딱 제일 앞쪽에 됐어. 새벽에 자고 일어나가 싹 나가버리게. 자, 현재 시간은 열두 시 이십오 분인데요. 잘 자고 일어났습니다. 아, 이제 차도 안 밀리고 쭉 가면 되겠죠. 어젯밤에 여기 왔을 때는 와, 차가 막 고속도로 저 뭐 얼마나 차가 많이 막 쌩쌩쌩 달리는 소리도 많이 나고 하던지. 이제 지금 좀 차가 좀 더 많이 갑니다. 자, 정차리 가지고 출발합시다. 자, 복덩이 이렇게 워밍업 하고 있고요. 복덩아, 아이고 푹 쉬자. 슬슬 올라가자. 이제 지금 가면 차도 안 밀리고 조용하게 그냥 페이스대로 싹 가버리면 되겠다. 그거 갖다 대놓고 한숨 더 푹 자면 되니까. 아홉 시 차는 그 안에 들어가도 되거든요. 창고 안에 들어가서 있어도 되니까. 자, 이백육십칠 킬로미터 세 시 십구 분 도착 예정.
자, 근천휴게소 푹 쉬다가 갑니다. 여기 올 때 일곱 시 거의 십 분쯤 돼가 왔죠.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다섯 시간 거의 뭐 어영부영 따지면 한 네 시간은 푹 잔 것 같습니다. 네 시간에서 네 시간 반. 자, 본선 진입하고요. 어두우니까 특별한 상황 없으면은 쭉 가겠습니다. 낙동강 구미 휴게소 가서 복덩이 기름 넣고 쭉 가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한 시 오십이 분인데요. 낙동강 구미 휴게소 앞에 왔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서 복덩이 밥 맛있게 먹이고 가겠습니다. 트럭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고속도로는 이제 한산해졌고요. 그냥 혼자 동무대로 쭉 왔습니다. 차도 별로 없고 트럭들이 꽤 들어와 있네요. 자, 복덩이 레스토랑 오랜만에 왔네요. <laughs> 자, 밥 맛있게 먹이겠습니다. 아싸. 두두두두.
원하 결제 방 주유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세요. 신용카드를 아이씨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까지 빼지 말아주세요. 캐시백 카드 경로가 조율됩니다. 파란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원하 결제 주유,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 신용카드를 아이씨 카드리더기에 밀어넣어 주시고 거래가 종료될 때까지 빼지 캐시백 경로가 조율됩니다. 파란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자, 복덩아 밥 많이 물어. 오랜만에 <laughs> 레스토랑 왔는데 많이 무야 힘을 쓰지. 자, 복덩아 밥 맛있게 묵나. 또 슬슬 올라가자. 자, 현재 시간은 두 시 육 분인데요. 출발합시다. 백사십칠 킬로미터 세 시 삼십구 분 도착 예정. 자, 이제 논스톱으로 이천 물류창까지 가겠습니다. 자, 낙동강 구미 휴게소 복덩이 밥 맛있게 먹이고 출발합니다. 자, 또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쭉 달리겠습니다. 네, 쭉 달려서 서여주 아이씨 왔습니다. 자, 서여주 아이씨 진출합니다. 근데 여주 분기점 지나니까 비가 살짝 옵니다. 도로가 축축하게 젖었어요. 일기예보상 비가 오늘 비 소식이 없었는데 어떻게 일기예보가 안 맞네요. 자, 서여주 톨게이트 바이패스 진출. 자, 현재 시간은 네 시 오 분이네요.
오 점 구 킬로미터 네 시 십사 분 도착 예정. 자, 목적지 경비실 앞에 왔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이고야, 차단기가 내려가 가지고 어르신들이 안 보이네.
십만 명이 찾는 한국 대표 축제 십이일.
좀 가봐야 되겠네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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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이고, 적는 것도, 적는 것도 첫, 첫 캐시네, 첫 캐시. <laughs> 자, 적었고요. 저 안에 어르신, 야, 안 보이는데 차단기를 저 올려줘야 되거든. 차단기 전에 고장 나가지고 뿔라져 가지고 없더니 또 새로 해놨네. 이거 빨간 통 이것도 치워야 되고 좀 기다려야 되겠네. 저 뒤에 좀, 저 뒤에 좀 빼놨다가 천천히 들어가야 되겠네. 복덩아, 아유, 지금 경비실 안 열어준다. 조금 뒤에 빼놓고 자자. 아유. 자, 복덩이 이렇게 후진해 가지고 한쪽에 됐는데요. 저는 여기서 한숨 더 자고, 어, 시간 되면 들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네 시 이십 분이네요. 자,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저 라이프트럭티비는 어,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으로 어, 열심히 안전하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